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바이크잇슈 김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바이크는 클래식 스쿠터 중에서 인기가 아주 좋은 바이크이죠. 트라이엄프사에서 출시한 본네빌 T100 모델입니다. 이 바이크 같은 경우에는 장점이 22년식에 키로수 10,000km밖에 되지 않았고 신차 보증도 아직 남아 있어요. 그리고 추가 옵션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 250만원 정도 추가한 옵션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신차를 사시는 것보다 이런 중고를 구매를 하시는 게 지금 같은 경기 안 좋을 때는 가격적으로 아주 메리트가 있는 모델이죠. 이 바이크는 일단 설명드리자면 2022년식 무사고 무슬립, 꿍은 있지만 큰 데미지는 없습니다. 주행거리는 10,700km이고 판매하는 금액은 1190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바이크 가까이 촬영을 하면서 컨디션은 보여드릴 테니까 영상 참고하셔서 바이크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그 현존하는 T100 중에서는, 검정 모델 중에서는 옵션이 정말 좋은 바이크인 것 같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엔진 가드나 뒤에 tandem 그립도 있고 사이드백도 있고 시트까지 커스텀된 모델이기 때문에 화면 보시면 제원과 옵션과 정비 내역을 제가 띄워드릴 테니까 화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외관이 정말 예쁜 바이크네요. 가와사키 W800하고 많이 비교하는 바이크인데 가성비 대비해서는 굉장히 좋은 바이크예요. 또 이기통의 감성이 있고 이 머플러도 트윈 머플러이기 때문에 시동 켰을 때 배기음이 좋죠. 아무래도 외관도 22년식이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옵션이 250만원 정도 추가가 됐기 때문에 굳이 신차 사시는 것보다 이렇게 옵션된 바이크를 구매하시는 게 훨씬 더 메리트가 있네요. 바이크가 있고 하면서 꼼꼼하게 검수를 저희가 했는데요. 일단 좌꿍과 우꿍이 있어서 좌꿍 먼저 보여드릴게요. 좌꿍은 이쪽 미러 쪽의 기스와 이쪽 밸런스 쪽 끝쪽 레버 쪽이 살짝 찍혀 있어요. 다행히도 이 엔진 가드가 있기 때문에 엔진 가드가 많이 막아줘서 탱크나 이런 엔진 밑에 하부 쪽은 전혀 기스 없습니다. 다행이에요. 이런 깜빡이 쪽도 기스가 없고. 그래서 이 엔진 가드를 꼭 장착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하부 쪽은 살짝 꿍하면서 이쪽 기어 레버 쪽 긁혔지만 거의 데미지는 없습니다. 저런 부분이 있고 반대편도 아주 미세한 버티기 꿍이 있어서 이 레바 쪽이 살짝 찍혀 있는 거, 미러는 거의 티가 나지 않네요. 하부 쪽은 전혀 데미지 없습니다. 깨끗해요.
그리고 연료 탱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속 주행하면서 이제 숙이신 것 같아요, 차주분들이. 그래서 미세한 생활 기스가 이렇게 조금씩은 있어요. 나중에 스티커나 이런 거 붙이면 티는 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생활 기스는 있기 때문에 이 점만 유념을 해주시고 이제 시동을 걸어서 배기음을 들려드릴게요. 냉간 상태로 시동을 거는 거고요. 시동은 이틀 전에 건 것 같아요. 자, 계기판 먼저 세레머니 끝나고 10,700km. 클러치를 잡아야 되네요. 클러치 잡고 걸어야 돼서 조금 흔들릴 거예요. 키로수가 짧고 아직 보증도 남아있기 때문에 엔진이나 이제 배기음 들어보시면 잡소리 하나 없이 컨디션은 완벽합니다. 그리고 몸에 찬 마이크로 이 녹음이 되기 때문에 시동을 켜는 순간에는 배기음이 조금 찢어지는 소리가 들릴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점을 유념을 하셔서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바이크잇슈에서 고객님들께 네 가지를 약속해 드리겠습니다. 오토바이가 입고되면 새 차만 해서 판매하는 게 아니라 항상 시운전을 해보고 소모품 상태와 정비할 곳을 체크해서 모든 수리를 마치고 저희 매장에 입고하기 때문에 고객님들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엔진 미션 1개월 1000km까지 보증해드리기 때문에 등록하시고 마음 편하게 주행만 하시면 되고, 세 번째는 저희가 시세를 항상 파악을 해서 시세보다 조금 더 저렴하게 올려서 우리 고객님들께 도움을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오토바이 탁송 방식 안전배송이라고 하는데 계약금만 입금해 주세요. 그러면 고객님 계신 곳 전국 어디든 바이크를 먼저 보내드립니다. 그러면 바이크 잔금은 바이크를 받아보시고 해주시면 되기 때문에 마음 편하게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본네빌 T100 모델의 시트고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바이크 시트고는 79cm이고 제 키는 184니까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앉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 바이크 특징이 뒤에 서스펜션이 좀 부드러운 편이에요. 클래식 바이크니까. 그래서 앉았을 때 많이 내려갑니다. 생각보다 이렇게 많이 내려가고, 시트가 좀 커스텀이 된 시트여서 순정보다는 조금 더 부드러운 시트예요. 컴포트 시트라고 해서 실제 시트고는 그래서 76 정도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 모델은 여성분들도 많이 타는 바이크이기 때문에 시트고가 좀 낮은 편이에요. 시트까지 튜닝이 되어 있어서. 그래서 키가 작으신 분들, 남성분들도 여성분들도 추천을 아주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본네빌 T100 모델의 설명을 보셨는데요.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이 바이크는 2022년식이고 무사고 무슬립 꿈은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10,700km, 판매하는 금액은 1,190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차 보증이 아직 2달 정도 남아 있고요. 저희가 또 엔진, 미션, 주행거리, 사고 유무까지 보증해드리니까 등록하시고 마음 편하게 주행만 하시면 되는 그런 바이크입니다. 고객님이 타고 계시는 차 대차도 가능하고 매입도 가능하니까 여기 제 상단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시면 빠른 견적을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바이크잇슈 김 대표였고요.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